난 미래의 아티스트. 방구석에서만 있어도 멈출 수 없어. 집에나 신나는 게 안 보여? 그럼 지금 여기 다 모여. 찾아봐요, 둘러봐요, 즐겨봐요, 구석구석. 집에서 즐기는 문화예술 방구석 프로젝트.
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희는 방구석 프로젝트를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된 어레인저스 슈가맨이라고 합니다. 자, 저희는 이 회에 걸쳐서 여러분들과 함께 악기를 만들고 악기를 연주하는 시간을 갖게 될 건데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먼저 만들게 될 악기를 보여드릴게요. 짠! 이 악기예요. 그럼 먼저 이 악기로 연주하는 영상을 짧게 보고 올게요.
Nunca, nunca, vida mía, pienses eso. You can do effects.
어떤 소리가 났나요? 이런 소리가 잘 들렸나요? 이 악기의 이름은 바로 마라카스라는 악기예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마라카스 악기를 만들어 볼 건데요. 준비물을 소개해 드릴게요. 짠! 이렇게 준비물이 준비됐습니다. 먼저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 페트병이에요. 여러분들이 자주 마시는 음료수 또는 탄산수, 물 다 가능합니다. 슈가맨은 이 탄산수를 마셨어요. 이 병이 그냥으로도 너무 이뻐가지고 이렇게 다 마신 페트병을 한번 잘 씻어서 말린 다음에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은 안에 속을 채워줄 이런 비즈나 또는 집에 있는 쌀, 콩 다 가능해요. 이 페트병을 이쁘게 꾸며줄 마스킹 테이프와 스티커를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준비물이 완성됐으면 이제 마라카스를 만들어 볼게요. 자, 이제 잘 말린 페트병에 이 비즈를 넣어주시면 돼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집에 있는 쌀과 콩, 그리고 잡곡 다 넣으셔도 됩니다. 벌써부터 소리가 좋죠?
뚜껑을 닫고, 사실 이 페트병이 그냥으로도 이뻐서 이렇게 악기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 슈가맨은 이 자체로도 이쁘지만 조금 더 꾸미고 싶어서 이 마스킹 테이프로 한 번 더 꾸며볼게요. 자, 마스킹 테이프는 집 주변에 모닝글로리나 다이소 가도 다 있어요. 마스킹 테이프는 칼이 필요 없이 손으로 뜯을 수 있습니다. 자, 친구들 집에서 엄마 아빠랑 같이 이렇게 마라카스를 꾸며보면 굉장히 재밌을 거예요. 만드는데도 마라카스 소리가 참 좋죠? 자, 이렇게 테두리를 완성해 준 다음에 봄을 맞이해서 벚꽃 스티커를 준비했어요. 보이나요? 자, 그럼 벚꽃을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악기가 완성됐습니다. 한번 마라카스 소리를 들려드릴게요. 정말 좋죠? 네. 그러면 마라카스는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준비물은 이겁니다. 자, 제일 중요한 이 페트컵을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은 풍선, 그리고 이 페트컵 안에 채워줄 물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한번 악기를 만들어 볼게요.
와우.
정말 좋죠? 이렇게 슈가맨은 다섯 개의 이렇게 벌룬 드럼을 만들 거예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렇게 다섯 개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가지 컵 안에 물의 양이 각각 달라요. 여기는 제일 많고요. 그리고 제일 왼쪽에는 가장 적습니다. 한번 소리를 들려드릴게요. 가장 물이 적게 들어간 소리 들려드릴게요. 낮죠? 가장 많은 소리는 음이 높아요.
Wow.
물의 양에 따라서 물이 많이 들어가면 컵 안에 있는 공간이 작기 때문에 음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물이 적게 들어가면 컵 안에 공간이 많기 때문에 음의 높낮이가 낮아져요. 다섯 개 이어서 들려드릴게요.
Wow.
자, 오늘 이렇게 짧은 시간에 악기 두 개나 만들었어요. 이 악기로 여러분들이 아주 좋아하는 내 나이가 어때서를 연주해 볼게요. 오늘 사용할 악기는, 어, 우리 아까 전에 만들었던 이 마라카스와 벌룬 드럼, 실로폰, 멜로디온으로 내 나이가 어때서를 연주할 거예요. 그럼 연주 재밌게 해봅시다.
내 나이가 어때서.